이곳은 다운타운의 여러 핵심 지역 중에 한 군데인 스테플 센터입니다. 운동 경기를 볼 수 있어서요. 많은 사람들이 경기가 있을 때는 모여들기도 하고요. 또 이곳에 볼링장이라든가 운동을 하기 위해 또 모이는 젊은 친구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리고 일 년 중에 가장 많은 행사를 이곳에서 치르기도 하고요. 현재는 저 안쪽은 들어갈 수 없게, 어, 좀 막아놓은 상태인데 저 모습은 상당히 오래된 상황입니다. 코로나 때 아마 저렇게 막아놓고 근 몇 년을, 어, 저 상태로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멤버 회원분들과 생방을 할 때 제가, 어, 뒤에 보이는 건물이 바로 이 건물 옆에 있습니다. 굉장히 멋진 모습으로, 어, 저의 세트장을 만들어줬던, 네, 밤에 기억나시죠? 그 리조트이기도 합니다. 제가 엘에이에 투자하러 올 적에 저 리조트를 사기 위해서, 어, 준비를 하고 왔었는데 관리비가 수천 불이 나오는 바람에 투자를 못했던 아쉬움을 남긴 그런, 어, 리조트이기도 하죠. 이름은 리치 땡땡이고요. 그 옆에는 또 메리어트 호텔이 있고 그 외에도 굉장히 명소가 많이 있습니다. 또 옆으로는 전부 유명한 식당들이 있고요. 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지만 아쉬운 것이 다운타운에 많은 노숙자들과 그리고, 어, 많은 거지분들이 <laughs> 몰리고 있어서 조금 섭섭하게도, 어, 위험하다 이런 소문이 나서 다운타운이 요즘은 인기가 별로 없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어찌됐든 이렇게 명소가 여기뿐이 아니고요. 박물관을 비롯해 많은 멋진 곳들이 다운타운은 있고요. 또 관광객들도 그래도 빼놓지 않고 오는 곳이 다운타운, 엘에이 다운타운이기도 합니다. 지진 때문에 높은 건물을 지을 수 없다라는 것도 여러분들 아셔야 되고요. 오직 다운타운만이 이렇게 사십 층, 오십 층 이상의 인터콘티넨탈 호텔, 이 근처에 있는 대한항공이 세를 준 인터콘티넨탈 호텔은 백 층까지는 안 되지만 굉장히 높은 층수를 자랑하는 그런 호텔이 있기도 합니다. 자, 오늘 경기가 굉장히 안 좋아지고 있고요. 이제, 어, 이천이십삼 년 뭐 한 달 조금 더 남은 것 같습니다. 내년에 어떤 결과가 나올지 누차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기 때문에 오늘도 또 어떤 기사가 났는지 읽고 함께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 연준 사 연속 자이언트 스텝. 한국보다 금리 일 퍼센트포인트가 높아졌습니다. 미국 중앙은행 연방준비제도 이 일 현재 시간 네 번째 자이언트 스텝을 계속해서 밟았습니다. 네 번째 스텝입니다. 대단합니다. 해서 사 퍼센트의 금리 시대를 열었습니다. 거침없는 연준의 긴축적 통화정책 방침에 한미 기준금리 격차는 최대 일 퍼센트포인트로 벌어졌습니다. 연준은 최근 경제지표는 소비와 생산 측면에서 완만한 성장을 보여주고 일자리는 늘고 있지만 인플레이션 위험은 높다. 방미가 여러 번 말씀드렸던 것처럼 렌트비가 높고요. 자동차도 프리미엄, 피가 붙어 있고요. 그리고 기름, 네, 우리가 놓는 기름, 차에 놓는 기름이 아, 육 불 라인에서 조금 떨어진 상태입니다. 제가 불과 일 년 반 전만 해도, 일 년 전만 해도 삼 불에서 기름을 넣었으니까 상당히 높죠. 또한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전쟁 등이 계속해서 인플레이션 상승 압력으로 작용하고 있다. 연준의 금리 인상을 이렇게 밝히기도 했습니다. 연준이 십일월에도 자이언트 스텝을 단행할 것으로 예상해 왔죠. 인플레이션이 높은 수준에서 고착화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구월 미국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팔 점 이 퍼센트로 시장의 예상을 상회한 데다가 변동성이 큰 에너지와 식료품 등을 제외한 근원 물가 상승률이 육 점 육 퍼센트로 사십 년 만에 최대치를 기록했습니다. 아, 그리고 현재 제가 미국에 있으면서 지금 오늘도 코스트코를 비롯해 많은 곳을 돌아다녔는데요. 하와이에 현재 저는 머물고 있습니다. 달러가 강달러인 반면에 미국은 관광객이 거의 올스톱이 됐다. 특히나 십일월에는 가장 한가한 기간이기도 하지만 아예 너무나 한가해서 어디를 가든 정말 줄을 쓸 일도 없고요. 한가하다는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제 또 십이월을 돌아봐야 되겠지만 큰일 났습니다. 아, 미국이 올해만 기준금리를 총 삼 점 칠오 퍼센트 단행하며 한미 금리 격차가 더 벌어짐에 따라 이달 이십사일 날 대한민국은 기준금리를 올리는 날입니다. 영 점 이오는 힘들겠죠. 이렇게 되면은 영 점 오 퍼센트를 올림으로, 그렇다면 마지막 영 점 오를 올리면 대한민국 기준금리는 삼 점 오 퍼센트로 끝나고요. 미국은 십이월 December에 한 번 더 올리는데 영 점 칠오냐 영 점 오냐 이런 지금 상황의 기로에 접해 있습니다. 어, 지금 제가 아, 오늘 그 연준의 발표와 함께 여러 이야기를 좀 보고요. 내 나름대로의 그냥 분석을 했을 때는 연준의 파월 이야기로는 미국의 인플레이션을 이 퍼센트까지 잡겠다라는 이 퍼센트를 굉장히 많이 강조를 했고요. 이 퍼센트 인플레이션 잡으려면 <laughs> 얼마나 힘들까요? 그걸 한번 생각해 보시죠. 현재 미국의 인플레이션은 팔 퍼센트가 넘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어디까지 금리를 올려야 할지 모르지만 이제 슬슬 내년에는, 어, 조금, 에, 영 점 이오 정도 올리면서 잡아가지 않겠는가, 이런 이야기들을 현재는 하고 있습니다. 아무도 현재는 모를 것 같습니다. 자, 도이체뱅크, 유비에스, 크레디트 스위스, 노무라증권 귀신같이 잘 맞히는 애널리스트들이 십이월에도 금리 영 점 칠오 포인트 연속 다섯 번인가요? 이렇게 되면 인상할 것으로 보고 있고요. 반면에 뱅크 오브 아메리카, 골드만삭스, 모건 스탠리 등은 십이월에는 영 점 오 포인트 정도로 속도 조절에 들어갈 것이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제 아침 오늘까지 예, 워낙 미국이 넓기 때문에 시차가 불분명하게 왔다 갔다 하죠. 제가 있는 하와이에서 봤을 때는 주식이 시작과 동시에 상당히 많이 오르기도 했었습니다. 하지만 아, 매파 발언이 연준 파월이 이어지면서 주식이 급락을 했습니다. 오백 포인트가 넘게 떨어졌죠. 상당히 불안한 시장을 볼 수 있었습니다. 당분간 금리 인상 중단이 없다는 말이 내년에도 계속 금리를 올릴 수 있다는 의미로 해석되면서요, 시장을 강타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아침에서 점심까지는 증시도 성명서가 나온 직후에는 올랐다가 기자회견이 진행되면서 파월의 기자회견이죠, 하락세로 돌아섰는데요. 십 년 만기 미 국채금리도 파월의 기자회견 직전 사 점 공공오 퍼센트까지 떨어졌지만 이후 급등해서요, 사 점 일 퍼센트를 넘어섰습니다. 자, 중요한 건 파월이 속도 부분의 중요성을 낮추는 데 그치지 않고 높이와 지속기간에 무게중심을 뒀다는 점인데요. 그동안 인상 속도가 빨랐기 때문에 이번 여정이 다 된 게 아니라 앞으로는 금리가 더 높이, 더 오래 갈 수 있다고 한 겁니다. 파월 의장은 금리 인상 중단에 관해 생각하는 것은 매우 섣부르다. 조용히들 해라 이거죠. 월가에서 하도 바람잡이들이 바람을 잡으면서 주식이 좀 많이 오르지 않았습니까? 이만 팔천까지 떨어지다가 다우존스가 최근에 삼만 삼천까지 가는 이게 왜 그런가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은 역시나 장사꾼들의 예, 입놀림과 말장난이지 않나, 않았나. 예, 거기에 속은 지금 들어간 우리 친구들은 상당히 힘든 기간을 겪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파월 의장은 우리는 가야 할 길이 남아있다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예, 좀 미리 앞서갔죠. 이제 금리를 조절하면서 안 올릴 수도 있고 사 퍼센트에서 뭐 대충 이렇게 끝나면서 가지 않겠느냐 이런 이야기를 했는데 그거는 말도 안 되는 얘기였고요. 처음부터 바람을 계속 그렇게 잡으면서 주식을 좀 높이 띄웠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동안에 비둘기 발언을 했던 제이피 모건의 마르코 콜라노비치는 내년 초 글로벌 긴축 움직임이 끝날 것이라고 했고요. 모건 스탠리의 마이클 윌슨도 연준의 긴축 종료가 임박했다고 이야기하기도 했습니다. 바람잡이들, 네, 실수한 거죠. 월가 사정에 정통한 한 관계자는 이날 기자회견이 매파적이었다. 파월이 no pause 라는 말을 했는데 이는 내년에도 계속 금리를 올린다는 것이다. 시장은 중단에 관한 기대가 있었는데 이것이 깨지면서 이때부터 오늘 주식이 확 빠졌다 이렇게 본다 이런 내용을 이야기했습니다. 오늘 연준 파월의 기자회견, 잭 맥킨타이어 브랜디 와인 글로벌의 포트폴리오 매니저는 연준이 인상 중단을 한다는 신호가 없었다. 연준이 인플레와 싸우기 위해 여전히 갈 길이 있으며 금리 수준도 기존 예상보다는 높아질 것이라고 강조하기도 했습니다. 월가의 또 다른 관계자는 오늘 분위기대로면 내년에도 별다른 지표의 진전이 없으면 기준금리를 평소 때보다 영 점 이오 퍼센트씩 매 연준 때마다 올릴 수 있다는 점이라며 이렇게 되면 글로벌 경제에 큰 타격이 우려된다라고 걱정을 했습니다. 특히 걸리는 부분이 노동시장입니다. 파월 의장도 이날 노동시장에 진정한 둔화가 없다 라고 했고요. 자, 내년 최종금리 오 점 이오 수준 가능, 증시 어려움 겪을 수 있어. 사 일 나올 시월 고용 보고서가 다음 관문이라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최종 금리 전망은 오에서 오 점 이오 퍼센트 안팎이 거론되고 있는데요. 모건 스탠리의 짐 캐론은 게임 종료 시작이라고 하면서 연준의 최종 금리가 오 퍼센트를 넘어 오 점 이오 퍼센트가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는 현재 시장에서 기본적으로 말하는 것은 연준이 정책 금리를 오 퍼센트로 가져갈 것이라는 점이라며 아마도 오 점 이오 퍼센트가 될 것 같다고 했습니다.
대단히 높은 금리 인상입니다. 내년에도 발맞춰 금리를 우리나라도 올려야 되는데요. 아무래도 금리 계속 올리게 되면 대한민국 이제 대출 이자를 쓰는 사람들은 십 퍼센트에 결국 이자를 써야 되는 그런 어려운 시기가 왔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올 초 그리고 작년 겨울에 십 퍼센트의 금리를 쓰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할 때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비아냥거리면서 어디 되지도 않는 말을 지껄이느냐 라고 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런데 곧 이제 삼 점 오 기준금리 이제 팔 퍼센트 이상의 대출 이자를 쓰게 되죠. 내년 두 번 더 올리게 되면은 우리나라도 십 퍼센트의 금리를 써야 되는 그런 시기에 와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부동산 유의하셔야 되고요. 주식 상당히 많은 높낮이가 앞으로도 계속 이어질 것 같기 때문에 잘 고점과 저점을 택해서 들어가시고 나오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지금 보이는 높은 건물은 오래전, 지금으로부터 한 오, 육 년 전에 분양을 시작을 하기도 했었고요. 짓다가 가버린 중국계 건설회사의 건물입니다. 부도 처리가 됐는지 그런 것은 잘 모르겠지만 굉장히 큰, 네, 회사이기도 했었습니다. 제가 살고 있는 곳도 중국 건설회사에서 지었고요. 그때는 상당히, 어, 자금이 중국이 많을 때였고요. 그리고 경기도 좋아서 분양이 아주 잘 됐던 곳이기도 합니다. 제 옆으로 포진되어 있는, 네, 제가 살고 있는 옆에 포진되어 있는 건물들도 분양이 이십 퍼센트밖에 안 돼서 지금 고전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 아까 보신 이 앞에 있는 건물들은 전부 짓다가 공사가 중단돼서 한 사, 오 년 정도가 저런 상태로 남겨져 있습니다. 소위 말해서 으시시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뒤편에 보이시는 곳이 또 스테플 센터 안에 모든 센터에 있는 것들이고요. 이 안으로 예, 걸어 다니면서 제가 연말에 폭죽을 터뜨릴 때 와, 그 소리 지르기도 했습니다. 지금은 그런 것은 안 되고요. 몇 년 전부터 막아놓은 상태로 일반인들은 들어갈 수 없습니다. 참 아쉽습니다. 그만큼 코로나로 인해 세계 경제가 완전히 박살이 나고 있고요. 오늘의 기사 여러분 재밌게 읽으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모두, 어, 힘든 그런 시간을 않고 계신데요. 방미TV 보시면서 소식, 여러 소식 전해드리고 있는 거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엘에이 tax도 구 점 칠팔에서 지금 십 점 이오로 올라서 지금 이미 tax를 받고 있습니다. 모든 게 힘들다라는 내용이죠. 그러면서도, 어, 바이든의 선거, 예, 그 이유인지는 모르겠지만 주식이 좀 올라갔다가, 예, 그리고 일 인당 또, 어, 천 불 이상의 돈을 주겠다라는 그런 이야기도 있습니다. 어찌 될 건지 저도 미국의 경기 정말 걱정되는 그런 순간이기도 합니다. 많은 경제학자와 석자 그리고 전문가들이 내년 경기 침체에 대해 미국 굉장히 힘들 것이다, 이 내용을 참조로 하시고요. 오늘 여러분들에게, 어, 재미있는 다운타운 모습과 함께, 어, 모든 것을 재미있게 읽어주시고요. 준비되신 분들은 가차없이, 어, 다음 투자에 대해서 연구하시고, 준비가 안 되신 분들은 허리띠를 졸라매고 공부, 투자 공부를 하시면서 다음 기회를 누리셔야 될 것 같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다운타운의 모습을 보여드렸고요. 좋은 영상으로 다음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